오늘은 간소하게 하십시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아무개라고 하는 목사님, 글을 쓰시는 분이신데 이분이 길에서 주운 생각들이라고 하는 책 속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일을 할 때에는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일이 사람을 부릴 때에는 역겹고 추합니다. 스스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일에 열중하면 그보다 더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일이 사람을 부리기 시작하면 억지로 하게 되고 그 억지로 하는 일 속에는 지겹고 힘들고 버겁고 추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십니다. 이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고 전달하는 그 모든 과정을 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께 주신 일로 생각하여 그 일을 흡족하게 만족하게 감사함으로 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모습이 그보다 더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억지로 하게 되면 그 일은 추하게 되고 역겹게 되고 지겹게 되고 힘들게 된다 하는 그 사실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나아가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고 나쁜 병들을 물리치고 또한 불완전한 사람들을 완전케 하는 권세와 권위를 주어서 세상 가운데 내보내십니다. 내보시는, 보내시는 그 순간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당부합니다. 간소하게 하여라. 여러분, 복음은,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혜 역시 세상에서 얽히고 설키고 꼬이고 하는 것처럼 복잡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 안에 구원이 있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진실은 언제나 단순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단순할 뿐만 아니라 간소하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거짓은 늘 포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가면 아주 강한 독사가 있답니다. 이 독사는 너무너무 화려해서 산 등성에 있어도 저편에 있어서 바라봐도 그 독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답니다. 왜냐하면 화려하게 빛을 발하기 때문에.
화려한 빛을 발하고 또한 여러 가지 모습 속에서 예쁘고 화려한 그 모습으로 사람들이 다가가게 되면 결국 물리게 될 경우에 위독하게 되는, 위험에 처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한답니다. 그러나 진리는 단순합니다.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이 거짓을 나타내고 또한 거짓을 말할 때 부풀리게 되고 화려하게 되고 포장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진리이신 주님은 단순하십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단순한 모습 속에 주님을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가운데도 자리 다툼을 하고 또한 키재기를 하면서 다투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세운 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곧 어린아이였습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가 왜요? 단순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붙이지 않고 간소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간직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과 간소함과 또한 단순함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을 하십시다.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은 복잡합니다. 생각이 정리되지 않고 마음이 혼돈스럽습니다. 온통 어둠이 영혼을 사로잡게 되어 괴롭고 고통스럽고 번민스럽고 견뎌낼 수 없는 그런 아픔으로 시달리게 됩니다. 우리 육신의 병도 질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이 단순하고 그저 간소하게 될 때 우리의 몸은 마음은 건강한 모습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의 삶을 간소화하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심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으로 주어질 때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보면 잔뜩 준비하지 말아라, 간소하게 하여라, 너희 자신을 준비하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아가는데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준비하지 말고 나아가라. 그러면서 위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권세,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 그걸 가지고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행을 잘 하는 사람은 짐을 많이 꾸리지 않습니다. 간소하게 꾸려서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나가 생활하는 것이 바로 여행을 잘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복잡하고 또한 혼란스러운 것이 아니라 단순하고 간소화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이 그 안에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 발걸음 가운데 세 부류의 사람으로 비유하여 말씀합니다. 먼저는 농부, 둘째는 경기자, 셋째는 군인. 농부는요, 단순한 사람입니다. 솔직한 사람입니다. 진실한 사람입니다. 왜? 흙에서 배우기 때문에. 흙은 거짓이 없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이 흙입니다. 이 흙은 자연스럽게 모두를 받아들이면서 그 안에서 싹을 틔우고 잎을 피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그 일들을 해내는 것이 바로 흙입니다. 흙은 속임이 없습니다. 농부가 땀 흘린 만큼 거둬들일 수 있도록 농부들에게 있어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수고한 만큼 거두어들이는 그 법칙을 알도록 하는 것이 바로 흙이요, 농부들의 삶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단순화하는 것. 여러 가지를 덧붙이고 부풀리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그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더 붙이는 것도 아니요, 더 빼는 것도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인 것을 가르칩니다. 또한 경주자, 어제 인천 아시안 게임 폐막식이 있었습니다. 많은 메달을 딴 사람들 기쁨과 감격 속에 행복해 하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경기를 관전하면서 뭐 티비를 통해서나 직접 보는 과정 속에 경주자가 거치장스러운 옷을 입고 달리기를 한다든지 어떤 시합에 임하는 거 보았습니까? 아니요, 간소화했습니다. 최대한으로 간소화해야만이 그 시합에서, 그 경기에서 능히 이길 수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성도의 삶은 간소화해야 한다. 그리고 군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군인은 군인으로 부름을 받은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기 위해서 사사로운 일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부르심에 합당한 그 모습 속에서 부르신 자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나서는 사람이 바로 군인. 군인의 삶 가운데는 복잡한 생각들을 제하는 훈련, 그리고 여러 가지 사사로운 것에서 벗어나는 훈련, 훈련이 끊임없이 계속되는 게 바로 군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 후서 이 장 삼 절로 육 절에서 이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정리해 줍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농부의 수고, 단순함 가운데 사사로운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간소함 가운데 나아가는 그 농부의 수고, 땀 흘린 만큼 거두어 드릴 뿐만 아니라 군인으로 부름받은 그 군사는 부름을 받게 했던 그 사람을 기쁘시게 해서 사사로운 것에 얽매이지 않는다. 나가서 경주하는 자는 경주자 누를 지키는 것처럼, 그리고 간소화하여 자기의 몸을 충분히 활용하고 주교의 자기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경주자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예배하는 오늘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면 여러분의 생각이 얼마나 복잡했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얽혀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또한 계획하고 하는 일들이 복잡다단했지만 이런 것들을 정리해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건강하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건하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자들 향하여서 간단하게 준비해라, 간소하게 준비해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희 자신을 준비하라 라고 말해요. 그 자신을 준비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나의 어떤 지식이나 경험이나 나의 학식이나 나의 덕망이나 나의 의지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준비하라는 것이죠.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누구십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중심에 있을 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갈 것이다. 더러운 병마가 물러갈 것이다. 그 권세와 권위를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라. 배낭이나 동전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고 나아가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간소하게 하는 그 삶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아마도 모든 아기들이 태어나는 순간은 주먹을 불끈 쥐고 뭔가를 움켜쥐겠다고 하는 으앙 하면서 소리치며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가시는 분들을 보십시오. 모두가 손을 쫙 펴고 가십니다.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손으로 쥔 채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공수래 공수거입니다. 성도로서 준비해야 할 것 다름이 아니라 간소해하는, 간소화하는 그 삶을 노력하는 것입니다. 디엘 무디가 전도자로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한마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은 은그릇도 아니요 금그릇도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다. 깨끗한 그릇을 하나님께서 쓰신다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리처드 칼슨이라고 하는 사람, 우리는 사사로운 것에 목숨을 건다라고 하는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되었는데, 그 책을 쓰는 동기가 친구 교수에게서 간단한 편지 한 통을 받고서 그 책을 썼다라고 그는 쓰고 있습니다. 그 친구 교수가 준 그 편지 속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리처드, 조화롭게 사는, 아름답게 사는 데는 두 가지 규칙이 있어. 첫째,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마시오. 둘째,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사사로운 사소한 것이요. 그러면서 대시를 하고 우정 깊은 친구 외인으로부터. 이런 두 마디. 사사로운 것에 얽매이지 말라. 세상 가운데는 사사로운 것들로 가득하다. 그러니 이 사사로운 것들을 버리고 정작 중요한 것 그 하나만 붙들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해서 그 책을 쓰기 시작해서 그는 베스트셀러를 쓰게 되었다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만 붙들면 모든 것을 붙든 것이 됩니다. 복잡하게 여러 개를 붙들라고 하다가 하나도 붙들 수 없는 그런 처지가 아니라 생명이신 예수, 능력이신 예수, 권세가 있으신 예수, 구원이신 예수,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분 한 분만 붙들면 여러분이 자유를 얻고 죄로부터, 질병으로부터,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해방을 얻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금 우리 주님을 보십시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화려한 옷으로 입은 것이 아니라 홍포 하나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살을 찢겨 우리를 위해서 주셨고 피를 흘려 우리를 위해서 능력으로 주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대하는 시월 첫째 주 성찬, 이 성찬에 주님의 능력이 임할 줄로 믿고 주님 안에서 단순화하십시오. 복잡한 것을 정리하십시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두 기둥을 크게 백향목으로 세웠습니다. 여러분이 기둥이 세워지기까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무의 밑둥이 잘라졌고요, 교만의 위쪽, 위쪽이 잘라졌고요, 곁가지들이 다 잘라져서 정리돼서 단순화된 그 모습으로 양쪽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 하나님께서 쓰신 기둥 되기 위해서는 사소한 것을 버리고 단순화해가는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간소화하십시다. 아멘. 복잡한 것 버리시고 간소화하시면서 사사로운 것 버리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찬송가 백구십팔 장.